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또박입니다. 자, 927회 어저께 구간잡기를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바로 앞전에 방송을 보면 구간잡기 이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 금손 똥손팀 자료가 있지요. 그래서 먼저 진행해 볼게요. 자, 금손팀 자료입니다. 금손팀 자료. 시티님 1번, 6번, 13, 15, 19, 25, 29, 32, 34, 39, 40, 45번 12수가 나왔어요. 그대로 12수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교환님입니다. 5, 7, 9, 11, 16, 20, 26, 29, 36, 37, 43, 11수, 11수가 남았습니다. 자, 도울종기 골전님 10, 역시 11수가 남았는데요. 5, 8, 19, 20, 23, 27, 30, 33, 35, 36, 37, 11수가 남았습니다. 자, 금손팀의 마지막 주자 로또투망님이에요. 로또투망님. 자, 10수가 남았습니다. 1, 7, 10, 22, 24, 26, 28, 30, 33, 45번 10수가 남았습니다. 딱 남았어요. 자, 다음번에는 똥손팀 한번 넘어가 볼게요. 똥손팀의 이짱군님. 똥손팀에서는 이짱군님이 가장 먼저 주셨어요. 자, 11수가 남았습니다. 2, 9, 11수가 나왔고요. 2, 9, 10, 11, 12, 13, 16, 38, 39, 40, 42번. 자, 다음에는 보명이 아빠님, 유튜버죠. 로또 백이님이에요. 검색창에 로또 백이 치면은 나옵니다. 이제 방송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자, 2번, 4번, 6번, 11, 12, 13, 17, 26, 29, 35, 37, 39, 12수, 12수가 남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경북 71님, 경북 71님 11수가 남았습니다. 2번, 11번, 20, 12번, 14번, 17, 20, 21, 23, 29, 33, 40, 11수. 자, 이번에는 우리 한 팀이 또 배 타고 또 섬에 가셔가지고 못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분 대신에 가입자분, 우리 유튜브 보는 가입자분이 있으세요. 몇 분 안 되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에요. 아주 열심히 해주신 분, 가입자 한장긴님입니다. 자료예요. 자, 10번, 11번, 13번, 15번, 18번, 21번, 31번, 33번, 37번, 38번, 41번, 11수가 남았습니다.
자, 원래는 5분, 한 팀에 5분씩 5분씩 했는데 인원이 부족해서 4분만, 각 4분씩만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이제 또 우리 거기 배 타고 가신 분이 다시 오시면 한장기님이 꾸준하게 자료 주시면 어느 한쪽이든 5분이라도 채우고 한쪽에서 5분 채워서 10분 자료 갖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원래 그게 10분씩 있어야 5분 5분 10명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더 좋아요, 효과가. 자, 일단은 이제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번 처음 가입자분께서 이렇게 자료 주신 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자, 그렇다면 금손팀 자료는 여기 나와 있는 출연인수 다 지우고 남은 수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누차 얘기하죠? 그건 제외수가 됩니다. 제외수. 당연히 제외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똥손팀은 이 번호를 다 제외하고 남은 번호 뭐냐? 그건 예상수가 됩니다. 자, 어디냐? 바로 뒤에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자, 927회 천냥분석 최종입니다. 금손팀, 총 14수가 다 지우고 나서 14수가 남았네요. 이거는 모두 제외수가 됩니다. 단번대가 2, 3, 4, 10번대 10, 12, 14, 17, 18, 20번대가 21, 30번대 31, 38, 40번대가 41, 42, 44번, 14수 제외수가 됩니다. 자, 다음에는 똥손팀 남은 번호, 이 모두 번호는 예상수가 됩니다. 예상수가 됩니다. 18수가 남았어요. 18수. 단번대가 1, 3, 5, 7, 8, 10번대 19, 20번대가 22, 24, 25, 27, 28, 30번대가 30, 32, 34, 36, 40번대가 43, 44, 45번. 자, 이건 예상수, 이건 제외수가 됩니다. 근데 예상수가 너무 많죠? 그리고 여기 예상수 중에서 제외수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걸 역시 또 지워줘야겠죠? 예상수에서 제외수를 지워줍니다. 자, 2번이 없죠? 3번 있습니다. 3번 지워줘요. 4번 없고요. 10번대 없어요. 쭉 없어요. 19번 그대로 살아나갑니다. 20번대 21번 여기도 없습니다. 그대로 살아가요. 자, 30번대가 31, 38 여기도 없습니다. 31번, 38번 없어요. 잘 피해가고 있어요. 40번대가 41, 42, 44, 44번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18수 중에서 딸랑 두 수밖에 못 지었어요. 그럼 16수가 되는 거예요. 16수. 많죠? 여기서 1등 번호 나옵니다. 라고 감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자, 이게 왜 이제 잘 안 맞을 때도 많잖아요. 근데 로또박 스타일이 한번 맞으면은 쫙 맞고 안 맞으면 완전히 꽝이고 이런 식인데, 이게 왜 신빙성이 있느냐 하면 각 한 1000장씩 1000원씩 2000원을 구매하면 거기서 당번이 잘 나오신 분이 있고 안 나오는 분이 있어요. 그게 10,000원씩 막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이게 효과가 더 좋아요. 그리고 여러 사람의 자료 손맛이나 이런 거를 느끼기 위해서 모아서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진짜 쭉 봤을 때는 좋을 때는 효과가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꾸준하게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믿고 갑니다. 믿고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16수 너무 많이 남았죠. 그러면 물론 여기서 6수 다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당번을 4수를 뽑아내야 돼요. 그럼 더 압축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구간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어제 방송에서 어느 구간이었나요? 자, 이 자료를 보시면 어제 방송할 때는 자, 여기서는 20번대에서 이제 10번대가 많이 나온다. 여기 한 수가 나왔고요. 20번대가 이제 탑이다. 그리고 두 번째 단번대 30번대에서 나올 거다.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중했어요. 10번대는 멸 구간으로 봐 있고요. 19번 딱 하나 나왔는데, 자, 여기도 19번 하나 나왔어요. 똥손팀에서도 나온 거. 자, 그러면 자, 예상수를 여기 이제 신로또는 제수잖아요. 여기는 예상수가 되는 거고, 그럼 신로또를 여기서 한번 또 지워볼게요. 신로또 자료를 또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우리 이거 금손팀 자료는 지웠어요. 이미 3번, 44번 지웠어요. 그래서 16수가 된 거예요. 18수 중에서. 그렇다면 신로또 여기가 매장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3등을 계속 나오더니 이제 결국 2등이 나왔어요. 자동인지 수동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손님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많이 팔리지도 않는 동네예요. 외진데 있어가지고. 근데도 이렇게 당첨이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주변이나 이런 거 분명히 봤을 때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나왔잖아요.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로또는 어차피 운이기 때문에 그 느낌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신로또 자료를 대박집으로 보고 이가 나온 자료 지운 거 제휴수를 한번 여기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단번대 5, 6, 7, 9. 퐁당수가 8번 있었네. 자, 5, 6, 7, 9. 5번 지워지고요. 7번 지워지고요. 8번은 퐁당수니까 예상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8번이라고 분명히 퐁당수 나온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면 1번 살고 8번 삽니다. 3, 5, 7은 죽어요. 자, 여기서 이제 10번대 19번 그대로 없어요. 그쵸? 그럼 그대로 이거 19번 살아나갑니다. 자, 1번도 살고요. 자, 30번대, 20번대가 23, 25, 25번 지어집니다. 그리고 24번 퐁당수, 24번 퐁당수. 이건 두 번 쳐줘야겠네. 퐁당수는. 살아나와요. 그죠? 뭔가 왁구가 딱 맞아 들어가죠? 지난번에 어긋날 때도 많은데 이렇게 맞을 때가 드물어요. 자, 그리고 30번대 34번 이거 지어집니다. 45번 지어줘요.
자, 그러면 또 몇 수가 지어졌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수가 지어집니다. 18수 중에서 7수가 지어지면 11수가 되겠죠? 11수가 최종적으로 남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지난번에 이제 여기까지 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자, 로또 카페에서 커피 파는 점에서 로또를 팔아요. 신규 매장이에요. 쪽방 매장 나온다고 봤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예상수가 되는데 이게 겹치는 수가 있나요? 한번 볼게요. 자, 2번, 4번, 단번대는 없습니다. 10번대 19번 하나 있어요. 요거. 그리고 20번대가 20번, 24번. 24번 있네요. 그죠? 그리고 26번 없어요. 25번 죽었으니까 없고요. 요거 하나 살았어요. 이거 하나 살았고, 19번 살았고. 자, 30번대 30, 39, 30번대 요거 30번. 요거 살았어요. 39번이 없고요. 41번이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사나요? 8번, 19번, 24번, 30번. 1번도 다 살았지만 27번, 22번, 28번, 36번, 43번 다 살았지만 일단 겹치는 수에서 완벽하게 사는 뽑으려면 반자동 4수는 정리할게요. 8번, 19번, 24번, 30번이 되겠습니다. 요걸로 반자동 일단 진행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더 분석해서 가입자들을 위한 자료를 게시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로또박 927회 방송 금손 똥손팀 천냥분석 및 종합편까지 동시에 방송했습니다. 그리고 예상수, 반자동수 뽑았습니다. 8번, 19번, 24번, 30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타트 번호 8번, 그리고 마무리 번호는 40번대 나올 수도 있어요. 43번이 있으니까. 일단 스타트는 1번 아니면 8번으로 시작할 것이다. 여기 나와 있으니까 8번은 무조건 들어가는데 1번 아니면 8번으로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방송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